안녕하세요. 대한건강입니다. 이번에는 삼각 거치대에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제품 본체는 이쪽으로 빼놔 주시고요. 요 소켓 두 개랑 요 탁상형 거치대를 준비합니다. 일단 첫 번째 소켓을 요 안에다가 꽂으셔야 되는데 그냥 하시면은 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요 홈에 맞추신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꽉 누르시고 위로 올려주셔야지 쏙 들어갑니다. 이게 뻑뻑해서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 좀 집중하시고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요 하단에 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삼각 거치대에 설치하기 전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어디 보자. 요 삼각 거치대 맨 위 홈에다가 요거를 넣으시고 이렇게 돌려서 잠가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, 그리고 요 본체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.